자미 예수님, 말씀으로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동행하는 최기홍 바르톨로메오 신부입니다. 요즘 뜨거운 여름을 보내면서 문득 어릴 적 가족들과 천렵을 나간 추억이 떠올랐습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동네에 있는 개천에 흐르는 물이 맑았고 장마 뒤에는 제법 물도 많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무더운 여름 오후에 원하면 언제라도 나가서 가족들과 몸을 담그며 물놀이도 하고 수박도 먹기에 좋은 시절이었습니다. 그때가 참 그립습니다. 지금은 웬만한 동네 개천들이 대부분 시멘트로 덮였고 물도 오염되었고 기상이변으로 몸을 담글 만한 수량도 되지 못합니다. 뜨거운 여름이라서 그럴까요? 아니면 사람들을 제대로 못 만나는 시대가 되어서일까요? 그 어릴 적 순간들이 많이 그립습니다. 아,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을 수 있겠네요. 제가 나이 들어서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마지막 이유가 제일 크다고 하실 것 같네요. 자, 추억을 뒤로하며 말씀 산책 떠납니다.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듣습니다. 이 익숙한 예수님의 비유는 교회의 용기를 북돋아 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씨앗은 다양한 땅에 떨어지는데 하느님의 말씀이 이와 거의 같고 십계명도 그렇습니다. 많은 경우 뿌리를 내리지 못합니다. 실상은 이렇습니다. 사람들은 복음과 십계명을 살기보다는 이것을 공개적인 장소에 붙이는 데 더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좋은 땅에 떨어졌을 때 하나의 씨앗은 백 개의 새로운 씨앗을 맺는 줄기로 자랍니다. 결론적으로 이것이 씨 뿌리는 이의 비유의 핵심이지요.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씨앗은 실패한 씨앗이 아니라 뿌리를 내리고 자란 성공한 씨앗입니다. 우리들과 교회를 위한 메시지는 실패한 것처럼 보이는 것 때문에 낙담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과 모범으로 계속 복음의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실패한 씨앗들에 관한 좋은 강론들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응답하지 않는 사람들과 건성으로 응답하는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집착한 나머지 잘 호응하는, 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하느님께 그들에 대해 감사해야 합니다. 씨앗의 능력은 바위에 떨어진 것들이 아니라 좋은 땅에 떨어진 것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아니라 거룩한 사람들로 판단해야 합니다. 세례의 힘은 우리의 죄가 아니라 우리 삶의 은총의 순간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어떤 것도 완전히 자라서 태어나는 것은 없습니다. 거대한 나무들도 작은 씨앗에서 자랍니다. 우리 자신들도 현미경으로만 보아야 볼 수 있는 아주 작은 수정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지금의 세상을 만들어 온 위대한 순간들은 작은 것에서 시작했습니다. 어떤 것도 완전히 자라서 태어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씨앗을 심을 때 그 씨앗의 전체적인 효과를 모를 뿐만 아니라 최종적으로 어떻게 꽃을 피고 자라게 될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그저 최선을 다하여 하느님의 말씀과 계명의 씨앗을 심어야 합니다. 우리는 넓게 아낌없이 심어야 합니다. 하느님께서 키워주실 것입니다. 교회는 그렇게 성장해 왔습니다. 날이 더워도 거리두기로 만나기 어려워도 가능한 방법으로 최대한 많이 하느님의 말씀과 가르침의 씨앗을 세상에 뿌려야 합니다. 이 기회에 부탁드립니다. 말씀 산책의 씨앗이 더 많은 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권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